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전면 시행되는 군 입영 판정검사 제도 변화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군대 가는 분들 혹은 가족과 친구가 군대를 준비 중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일. 지금까지는 어떻게 했을까? 기존에는 대부분의 군 입영 대상자들이 입영 당일에 부대에서 신체 검사를 받고 그 결과에 따라 현역 복무를 시작하거나 문제가 있으면 귀가 조치를 받았죠. 하지만 이 방식엔 큰 문제가 있었어요. 검사에서 문제가 발견되면 입영만 했다가 다시 돌아오고 병무청에서 다시 검사받고 또 입영해야 했습니다. 이 과정이 너무 번거롭고 시간, 돈, 에너지가 모두 낭비되는 구조였죠. 이. 칠월부터 어떻게 달라지나요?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는 입영 판정검사 제도가 전면 도입됩니다. 이제는 입영 전에 병무청에서 신체와 심리검사를 미리 받게 됩니다. 검사 결과에 따라 현역 복무가 가능한지 혹은 면제나 보충역 대상인지 미리 결정돼요. 이 제도는 육군을 대상으로 사 년간 시범 운영되었는데 실제로 약 이십일만 명 중 약 오 퍼센트가 부적합 판정을 받아 입영 귀가 없이 절차가 훨씬 매끄러워졌다고 합니다. 삼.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될까? 입영 예정자는 입영 십사 일 전부터 삼 일 전 사이 지방병무청에서 검사를 받게 됩니다. 하루 약 이백이십 명까지 수용할 수 있도록 검사 인프라도 준비됐고요. 검사는 총 아홉 개 과목, 삼십칠 종 오십구 개 항목의 정밀 신체 및 심리 검사가 진행됩니다. 특히 심리 검사는 사 단계로 세분화돼 있어 정신건강 문제가 있는 경우에도 입영 전 미리 발견할 수 있어요. 사. 어떤 장점이 있을까? 이 제도가 시행되면 좋은 점이 많습니다. 첫째, 입영 후 귀가 조치가 거의 없어집니다. 복잡한 재입영 절차가 사라지죠. 둘째, 본인의 건강 상태를 입영 전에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. 필요한 경우 치료를 먼저 받는 것도 가능해요. 셋째, 군부대 행정 부담도 줄고 복무 준비도 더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됩니다. 오. 제외되는 사람은 최근 육 개월 내에 이미 동일한 검사를 받은 사람이나 입영이 취소되었거나 연기된 사람 등 일부는 검사에서 제외되지만 원하는 경우 자발적으로 다시 검사받는 것도 가능합니다. 육. 어떤 사람들에게 중요한 정보일까? 곧 군 입대를 앞둔 청년, 입영 날짜가 잡힌 대학생, 취업준비생, 가족 중 입대 예정자가 있는 분들, 이 모두에게 꼭 필요한 정보입니다. 특히 대학 휴학, 연기 신청 등을 계획 중이라면 검사 일정과 결과를 잘 확인해 두셔야 해요. 지금까지 이천이십오 년 칠월부터 달라지는 입영 판정검사 제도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
이번 제도 변화는 불필요한 입영과 귀가를 줄이고 병역 절차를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만들어줄 거예요. 주변에 군대 준비하는 친구가 있다면 꼭 공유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